지난 이십사일까지 중국 쓰촨에서 야화 방생훈련을 받던 판다 윈타오와 양화가 광안 화잉산에 들어간 지 한 달째가 됐습니다. 이들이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요? 현재 몸 상태는 어떨까요?
经过山区蜿蜒曲折的公路，顺势而。
구불구불한 산길을 따라 올라가면 첩첩산중에 둘러싸인 화잉산 판다 양화 방생훈련소가 있습니다. 하지만 훈련소에는 축사를 청소하고 있는 사육사 따이용 씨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판다 윈타오와 양화는 아침 일찍 축사를 떠나 야외 산책을 나갔기 때문입니다. 화잉산 판다 야화 방생훈련소 사육사 따이용 씨는 양화는 참대를 먹을 때 나름대로 규칙성 있게 먹어서 좋다면서 양화는 하나를 먹고 차례차례 먹지만 윈타오는 이것저것 두서없이 먹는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양화는 움직이기를 좋아해서 축사 바깥을 돌아다니거나 달리기를 하기도 하고 기분이 좋으면 나무 위에서 공중제비 연기를 보여주기도 하며 피곤하면 물속에 들어가 목욕을 하며 휴식을 취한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는 또 사육하면서 관찰한 결과 식성이 좋고 활동량과 정신 상태도 매우 좋은 편이라면서 축사와 울타리 안에 판다가 좋아하는 대나무를 놓아두었고 그들이 쉴 수 있는 큰 나무도 있어 먹이를 먹고 난 뒤 나무 위에 올라가 쉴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잘 뛰어놀면서 판다 윈타오와 양화는 점차 현지 기후와 환경에 적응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들의 정신 상태와 몸 상태는 매우 양호한 편이라고 합니다.